네, 안녕하세요. 네, 12과 평생교육, 네, 연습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자, 10문제가, 이번에도 10문제가, 네, 이렇게 3, 4, 5, 여기 이제 <clears throat> 다음에, 네, 6, 7, 6, 7, 8, 9, 10번 문제까지, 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평생, 네, 평생교육, 네, 이번 시간 평생교육. 자, 이것도 제가 준비하면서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이 문제를 푸시려면 책을 펴놓지 않고 그냥 이렇게 읽어서만 되기가 어려워요. 네, 보니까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그렇지만 제가 어려운 문제를 쉽게 설명해야 되는 게 제 임무니까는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글자를 크게 키우겠습니다. 네. 자, 최대한 키웠습니다. 잘 보이시죠? 자, <clears throat> 1번. 이거는 제가 만든 겁니다. 탐구 책에 있는 게 아닙니다. 제가 그 전에 책에 있는 걸 하다가 책에 있는 거하고 제가 이제 만들어서 했는데 <clears throat> 뭐 책에 있는 건 답이 다 있잖아요. 그렇죠? 그럼 뭐 이게 공부 효과가 좀 덜 날 것 같아서 뭐 제가 만들면 시간이 많이 걸리죠. 사실은 책에 있는 거 그대로 하면 간단하지만은. 자, <clears throat> 해보겠습니다. 다음 어휘의 의미가 옳지 않은 것은, 이제 모자라거나 부족한 것을 보충하여 완전하게 하는 것을 보완이라고 한다. 네, 맞습니다. 네, 맞죠. 모자라거나 부족하다. 네, 이건 맞아요. 보완, 보충. 네, 보충, 보완 비슷한 말이죠. 자, 2번 문자를 읽고 쓸 수 있는 일 또는 그러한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문해라고 한다. 문해라고 한다. 네, 맞습니다. 문해. 네, 문해. 요거, 교재에 나와 있는 겁니다. 3번 태어난 사람이 출생 이후 생존할 것으로 알 수 있는 기간을 기대수명이라고 한다. 기대수명. 네. 요즘에 TV 뉴스에 보면 아이가 태어날 때, <clears throat> 요즘 아이들 기대수명은 뭐 80 몇 살이다. 이제 그런 뉴스를 제가 많이 봤는데요. 근데 지금 3번이 조금 문장이 이상합니다. 그러면 4번을 먼저 읽어보고 3번이 지금 전체 문장으로 봐서는 이상한 게 없는데, 4번 먼저 첨단 정보통신 기술이 경제, 사회 전반에 융합되어 혁신적인 변화가 나타나는 산업이 4차 혁명이다. 네, 이거는 예, 맞습니다. 이건 틀리지 않아요. 딱 맞는 말이에요. 네. 첨단 정보통신, 경제, 사회 전반이 이제 융합, 이렇게 이제 합쳐진다. 이런 뜻이에요. 혁신적인, <clears throat> 새롭게 뭐 변화, 이렇게 그 예상을 뛰어넘는 뭐 이런 게 혁신적인 이런 뜻이죠. 그러면 3번이 어디서 틀렸을까요? 태어난 사람이 뭐 출생 이후 생존할 것을 알 수 있는 기간. 우리 생존하는 것을 알 수 있을까요? 네, 여기서 틀렸네요. 그렇죠? 알 수 있는 요 부분에서 틀렸네요. 알 수 있는이 아니고 알 수 있는 대신 쓸 수 있는 게 예상되는, 예상되는으로, 네, 예상되는, 네, 이렇게 고치면은 맞죠. 예상해야지 기대 수명을 뭐, 왜냐면 사람이 뭐 병으로 수명이 짧아지는 사람도 있고, 뭐 교통사고, 뭐 산업재해, 공장에서 일하다가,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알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네. 자, 그러면 이제 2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자, 2번. <clears throat> 다음 괄호 안에 들어갈 용어로 적절한 것은, 네. 저기 뭐야, 그 탐구 그 이제 내용의 그 시험 문제 보니 거기는 요 가로가 두 개만 있더라고요. 저는 세 개를 만들었습니다. 하나 더 만들었어요. 왜냐면 좀 제가 만든 건 다르다. 이걸 제가 좀 자랑하기 위해서. 네, 자, 보겠습니다. 소외 계층을 대상으로 뭐뭇에 필요한 비용의 일부를 지원하는 무엇 무엇 제도, 평생 교육 종합 정보 시스템인 무엇무엇이 운영되고 있다. 이야, 이거 여기에 소외 계층을 대상으로 무슨 교육은 맞는 것 같은데요. 교육. 여기 교육이 들어가는 건 맞아요. 무슨 무슨 교육. 자, 보겠습니다. 여기에 무슨 무슨 교육. 요 앞에 무슨 무슨 교육 들어가는 건 맞아요. 그러면 여기 1번은 다 교육이네요. 여기. 이게 앞에 여기 다 교육이에요. 이쪽 앞부분은 다 교육이니까 그건 추측하기가 어렵고요. 그 다음에 필요한 비용의 일부를 지원하는 무슨 무슨 제도, 지원하면 돈과 관련된 건데요. 돈. 그러면 2번에 돈과 관련된 게 뭐가 있을까요? 여기 나에 바우처, 평생학습 포털, 바우처, 평생학습 포털. 이 바우처네요. 바우처 제도. 그러면 자, 그러면 평생학습 포털은 돈하고 관계가, 이게 바우처 카드예요. 이게 바우처 이제 대상이 되는 분 이걸로 이제 사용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마지막 한번 더 볼게요. 평생교육 종합정보 시스템인 무엇무엇이 운영되고 있다. 정보하고 관련된 단어 찾아보세요. 여기 나나 다에서 정보 시스템. 우리가 그 네이버, 다음, 뭐 구글 이런 걸 포털 사이트라 그러잖아요. 정보잖아요. 그러니까 그 여기 이제 정보 시스템은 이 포털이에요. 이 포털, 이 포털. <clears throat> 그러면 이제 답이 나왔네요. 돈 관련된 걸 이 바우처라 그랬죠. 그 두 개가 맞네요. 그러면 이 평생교육, 이 정답은 네, 3번이 되겠네요. 이제 추측. 여기 보면 이제 평생 교육에 필요한, 그럼 해볼게요. 기초교육에 필요한, 이것도 뭐 소외계층의 기초교육. 이 말이 다 틀리지 않아요. 이게 다 들어가도, 이쪽 다 들어가도 이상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 부분, 그 평생 포털 제도라고 하면 좀 이상해요. 정보가 이제 포털 정보하고 정보하고 포털하고 이게 어울리는 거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런 문제가 나오면 이렇게 이제 추측할 때 유추한다 그러죠. 추측한다고 할 때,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이 바우처 뜻을 한번 잠깐 볼까요? 사전에서 바우처. 일정한 조건을 갖춘 사람이 교육, 주택, 의료 따위의 복지 서비스를 이용할 때 정부가 비용을 대신 지급하거나 보조하기 위하여 내놓는 지불 보증서. 대신 지급하는데 이게 돈으로 주는 게 아니라 이제 이렇게 카드로 주면 이 카드로, 예, 사용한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지불 보증서라는 뜻이에요. 네, 보이는 게 아니에요. 예, 그 바우처라는 게, 예, 이게 이 바우처 대상이 되는 분은 이제 이런 카드를 받아서 이 카드로 사용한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도 어려워요. 그렇죠? 네. 자, 여러분들이 그래도 이 바우처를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시다면 그 네이버에 이제 가셔서 여기 이렇게 이제 바우처라고 이렇게 쳐서 여기 이미지 뭐예요? 그림이 쫙 나와요. 제가 여기 사진을 가져온 건데요. 여기에 보면 뭐 바우처 신청 방법, 정부 지원 이런 게 쭉 나와요. 여기를 한번 이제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번 제가 지금 설명드리다가도 어려운 게 나올 때는 검색하실 때 이렇게 거기에 이미지를 딱 치시면 그림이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3번. 여기 정답은 3, 여기 이제 2번에 3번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제 3번. 평생 교육의 영역의 내용과 관련이 없는 것은 인문, 교양 교육. 교육은 다 똑같네. 교육, 교육, 교육. 인문, 경제, 경영, 외국어, 컴퓨터 등 인문. 관계가 있는 거예요. 이 교재에 있는 겁니다. 네. 그 다음에 문화예술, 음악, 미술, 스포츠. 이것도 맞는 거예요. 네. 맞는 거고요. 기초 문해교육, 문자를 읽고 쓰고 셈하는 기초능력. 예, 이거 아까 문해 제가 설명드릴 때, 예, 그래서 여기서 보면 1번, 2번, 3번 다 맞아요. 그럼 4번이 정답이어야 되는데 관련이 없는 거, 그렇죠? 이게 맞는 거 찾는 게 아니라 관련이 없는 거. 그러면 봅시다. 예, 근로자의 직무 능력을 향상시키거나 직장인의 취업이나 창업 지원. 여러분 지금 딱 찾으셨어요? 이 문장에서? 네? 이 문장에서? 네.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이 부분이에요. 요 직장인이라고 쓴 부분이 있죠. 요 직장인. 직장인이 이미 취업이 됐는데 직장인이라 그러면 안 되죠. 그렇죠? 직장인을 취업해요? 직장인 이미 직장인이 있는데 그럼 직장인의 반대말은 뭐예요? 실업자. 그렇죠? 직업이 없는 사람. 이거를 실업자라고 쓰면 되죠. 실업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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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실업자의 취업이나 창업 지원 이렇게 해야 맞죠. 그래서 3번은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4번 보겠습니다. 국제 결혼을 통해 처음 입국하는 새내기 결혼 이민자를 대상으로 제공하는 정보가 아닌 것은, 네, 그 새내기 결혼 이민자, 네? 국제 결혼을 통해서 뭐 한국 남자와 뭐 해외 다른 나라 여성분, 아니면 한국 여성과 다른 나라 남성분, 뭐 이렇게 체류 절차, 정보. 이거 맞아요. 체류 절차 맞고요. 자, 보겠습니다. 체류 절차 맞고요. 2번 현장 체험 교육. 이게 무슨 말인지 이게 좀 이상한데요. 상호 문화 이해, 문화 차이를 극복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이거 맞아요. 4번 기초생활정보. 그렇죠. 기초생활정보. 기초생활정보 뭐, 어? 생활정보 뭐야? 뭐 가스 무슨 뭐라 그럴까? 기초 무슨 우리가 생활하는데 필요한 거 있잖아요. 뭐 관공서가 어디에 있고, 어? 뭐 한국어는 어디서 가르치고 이런데 기초생활정보 이거 맞는데, 그러면 정보가 아닌 것은 현장 체험. 이거는 그 학교에서 학생들이, 예, 밖에 나가서 하는 그 뭐 자연 체험 이런 거 실제로 해보는 거. 그래서 예, 정보가 아니죠, 이거는. 네, 네. 그래서 4번에 2번이 되겠습니다. 현장 체험 교육은 아닙니다. 네. 자, 5번 평생교육 프로그램 대상자와 관련이 없는 것은, 자, 이제 이제 한국에서 이게 평생교육 프로그램 지원해 드리잖아요. 그러면 관련이 없는 사람 누구예요? 평생교육, 평생. 응? 한국인이 아닌 사람을 찾아야 돼요. 그렇죠? 노년층, 한국에 있는 노년층 맞죠? 외국인 주민. 그렇죠. 외국인이지만 한국에서 살고 있어요. 그럼 맞아요. 외국인 관광객. 아, 이게 아니네요. 외국인 관광객은 뭐 하루 있다 떠날 수도 있고 며칠 있다 떠날 수도 있고. 북한 이탈 주민, 이분 당연히 맞죠. 그렇죠? 그래서 평생교육 프로그램 대상자가 아닌 것은 외국인 관광객은 안 된다 이거죠. 외국인 주민은 된다 이거죠. 외국인 주민은 뭐냐면 한국에 들어와서 비자를 받고 정식으로 신청해서 살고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네, 이건 다 관련 없는 것은 5번에 3번입니다. 네, 3번. 네, 외국인 관광객은 안 됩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6번으로, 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6번. 네. 아유, 6번부터는 좀 어려워요. 이거, 이제 뭐 고용보험 이런 문제가 나오는데요. 고용보험에 가입한 적이 없는 경우에도 교육비 지원 대상은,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면, 그, 뭐죠? 고용보험 없는 분도 있잖아요. 그렇죠? 고용보험, 한국에 와서, 6번, 네.
가입한 적이 없는 경우에도 교육비 지원 대상은 결혼 이민자, 해외 이민자, 결혼 전 이민자, 결혼 전 해외 이민자. 해외 이민자는요, 한국에서 다른 나라로 가는 거니까 2번, 4번은 아니에요. 그러면 결혼 전에? 결혼 전인데 무슨 교육비를 지원해요. 그렇죠? 그러니까 1번이 정답입니다. 1번. 네. 고용보험에 가입한 적이 없어도 결혼 이민자한테는 교육비를 지원한다. 이겁니다. 네, 이거 잘 알아두세요. 자, 7번. 이주민 직업과 관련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주민 직업 관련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 중도 입국 학생에게도 창업 교육을 시켜준다. 이주민, 이거 중도 입국 학생? 중학생, 고등학생한테도 창업 교육을 시켜줘요? 그러면 이제 다 읽어볼게요. 내일 배움 카드를 발급하는 곳은 고용노동부이다. 이거 헷갈리죠. 복지부인지 어딘지 외국인 센터인지. 바리스타, 요리, 제빵, 제과 등도 교육 내용에 포함된다. 이주민 교육에는 웹디자인, 네일아트, 피부 미용도 포함된다. 근데 이거는 잠깐 제 생각에 이거 다 맞아요. 이거 이 1번이 지금 문제인데, 1번이 중도 입국 학생한테 창업교육하는 거는, 예, 이건 아니에요. 이게 정답이에요. 옳지 않은 것은. 그러면 이거를 잠깐 이대로 넘어가면 여러분들이 이해가 안 되시니까 잠깐 보겠습니다. 그 이주민 관련 직업 잠깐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여기 있잖아요. 고용노동부에서 하는 거 맞아요. 내일 배움카드 발급 맞아요. 고용노동부에서 하는 거 맞아요. 그리고 여기 있잖아요. 컴퓨터, 웹디자인, 네일아트, 피부미용, 바리스타, 제빵, 제과, 요리 등. 그렇죠? 또 여기 고용보험에 가입한 적이 있는 외국인 또는 고용보험에 가입한 적이 없더라도 결혼 이민자의 경우에는 교육비를 지원받을 수 있다. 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1번이에요. 이런 중도 입국 학생에 대한 내용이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8번. 한국산업인력공단 외국인 지원센터에서 지원하는 직업훈련 프로그램이 아닌 것은 제빵제과 맞아요. 중장비 운전 맞아요. 화물선 운전 아니에요. 화물선 뭐예요? 배잖아요, 배. 배를 이거 하는 거, 그 내용이 없어요. 그래서 자동차 정비 다 맞고요. 이게 3번이 아니에요. 자, 그 다음에 직업훈련 자격은 한국에 입국 몇 년이 지나야 되는가? 직업훈련 자격, 한국에 입국 후, 이제 후라고 해야 되는데, 아이고, 이게 왜 영어로, 알파벳으로 입국 후 몇 년이 지나야 되는가? 2년, 3년, 4년, 5년. 네, 정답은 네, 3년이 되겠습니다. 3년. 네, 3년입니다. 자, 이런 것도 여러분이 시험 문제 나오면 헷갈려요. 이런 숫자가 이런 게 나오면은, 네. 그건 어디에 있냐면요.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입국 후 3년 여기 써 있죠. 입국 후 3년 이상 외국인 근로자를 대상으로 자동차 정비, 중장비, 운전, 용접, 전기, 전자, 한식, 조리, 제과, 제빵, 과자 만들고 빵 만드는 직업훈련 프로그램을 지원하고 있다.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자, 힘드셨죠? 자, 조금만 힘내세요. 국내 이민자가 한국 사회 건전한 구성원으로 적응 및 자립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프로그램은 기초교육 프로그램, 직업교육 프로그램, 평생교육 프로그램, 사회통합 프로그램, 당연히 사회통합 프로그램입니다. 네, 그렇죠? 자, 여러분, 자, 고생하셨고요. 그러면, 자, 우리 다음 시간에, 뭐죠? 구술시험이네요. 자, 구술시험도 제가 좀 쉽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실 수 있도록 설명드리도록, 자, 노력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